아사달과 아사녀의 전설.
옛날 백제의 땅에는 돌과 함께 숨쉬며 살아가는 한 뛰어난 석공이 있었습니다. 이름은 아사달. 그는 태어날 때부터 돌을 다루는 재주가 남달랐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산과 들을 돌아다니며 바위와 돌멩이를 관찰하고 어른들은 저 아이는 돌의 마음을 읽을 줄 아는구나 하고 감탄하곤 했지요. 아사달은 어릴 적부터 마음씨도 착했고 무엇보다 장인 정신이 투철했습니다. 단순히 돌을 깎아 형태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돌이 원하는 형태를 찾아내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아사달에게 늘 조언을 구했고 아사달은 어려운 집안이라도 기쁜 마음으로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런 아사달에게는 하나뿐인 사랑이 있었습니다. 이름은 아사녀. 아사달과 동갑내기였고 두 사람은 어릴 적부터 서로를 의지하며 자랐습니다. 아사달이 처음 조각칼을 쥐고 돌의 생명을 불어넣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본 이는 아사녀였습니다. 아사녀는 순수하고 밝은 성격으로 언제나 아사달을 응원했습니다. 둘은 가난했지만 마음만큼은 부유한 시절이었습니다. 서로를 바라볼 때마다 숨결이 따뜻해지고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시간이 흘러 백제의 명장이 되어가던 아사달에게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주변 나라, 특히 신라 쪽에서도 백제에 놀라운 석공이 있다는 말을 들었고 마침 신라에는 거대한 사찰을 창건하는 사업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훗날 불국사로 불리게 되는 국가적 공사였습니다. 신라의 대신들은 이 훌륭한 사찰을 세우려면 가장 뛰어난 석공이 필요하다 하고 아사달을 초청했습니다. 처음엔 갈등이 많았습니다. 아사달은 백제인이기도 했고 아사녀와 결혼 준비도 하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대업이라는 소식에 가슴이 두근거렸고 무엇보다 신라의 대규모 공사를 통해 석공 기술을 더욱 넓히고 싶다는 열망이 있었습니다. 아사달은 결국 아사녀와 상의한 끝에 신라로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사랑하는 아사녀, 내가 신라로 가게 되었소. 많은 세월이 걸릴 수도 있어. 하지만 훌륭한 탑을 세우고 백제와 신라의 기술을 함께 어우르며 우리 시대에 남을 위대한 건축물을 만들고 싶소. 약속하오. 일이 끝나면 꼭 돌아와 그대와 혼인식을 올릴 테니. 아사녀는 눈물을 글썽이면서도 아사달의 결정을 존중했습니다. 그대의 재능은 세상을 밝힐 것이요. 부디 무탈하게 잘 다녀오고 나를 잊지 말아줘. 그렇게 아사달은 긴 여정을 떠났고 아사녀는 마을에 혼자 남았습니다. 신라 땅에 들어선 아사달은 처음 보는 풍광과 문화에 놀랐지만 이내 석공으로서의 열정을 불태웠습니다. 신라의 대장공사 현장은 가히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수많은 장인과 재료가 모여들었고 대규모 인원이 동원되어 불국사 창건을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사달은 명석한 두뇌와 뛰어난 실력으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그가 주도하던 석탑 공사는 사람들의 이목을 사로잡았습니다. 원대한 불심을 담은 탑을 올리는 작업은 어려움이 많았지만 아사달은 굳은 믿음과 예술적 안목으로 석재 하나하나를 다듬고 맞추어 갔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것이 다보탑과 석가탑이었다고 전합니다. 다보탑, 화려하면서도 섬세한 장식미가 돋보이는 탑, 많은 이들이 백제와 신라의 문화가 함께 녹아든 기적의 탑이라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석가탑, 정제된 선과 단아한 비례감이 살아있는 탑, 군더더기 없는 아름다움으로 후세에도 가장 완벽한 불교 석탑 중 하나로 여겨지게 됩니다. 아사달은 이 중에서도 석가탑에 자신의 온 열정을 쏟아부었습니다.
낮에는 뜨거운 땡볕 아래서 돌을 깎고 밤에는 촛불 아래서 탑의 도안을 수정하며 때로는 별빛 아래에서 어떤 식으로 탑의 균형을 잡을까 하고 묵상했습니다.
한편 백제의 마을에서 홀로 남은 아사녀는 남편 아사달을 그리워했습니다. 계절이 두 번, 세 번 바뀌어도 소식은 더디기만 했습니다. 세상에 편지 왕래가 원활치 않던 시절이었지요. 아사녀는 하루하루 기다리다 못해 스스로 결심합니다. 나도 신라로 가서 아사달을 직접 만나야겠어요. 아무리 사회적 규범이 엄해도 더 이상 기다릴 수만은 없어요. 그렇게 아사녀는 먼 길을 떠나게 됩니다. 험난한 산길, 낯선 지방의 언어와 풍습, 백제 여인이 신라로 넘어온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군사 경계를 넘으면서 신분이 의심받기도 했고 때로는 역참에서 밤을 새우며 몰래 이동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아사녀는 오직 아사달을 만나겠다는 일념 하나로 모든 어려움을 견뎌냈습니다.
마침내 아사녀는 신라의 불국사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사회적 장벽과 맞닥뜨렸습니다. 당시 승려들은 거대한 불사를 진행 중인 탑장 아사달은 지극히 신성한 일을 하고 있으니 작업이 끝날 때까지 세속의 여성과 접촉하면 안 된다는 식의 논리를 폈습니다. 더욱이 낯선 백제 여인이라면 이곳 사람들의 의심을 사기에 충분했습니다. 도량을 찾는 이들을 쉽게 맞이하는 불교 사원이라지만 막상 큰 공사가 진행되는 현장은 보안을 강조해 외부인의 출입을 엄격히 통제했습니다.
아사녀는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저는 아사달의 약혼녀입니다. 그를 직접 만나야겠습니다. 이 먼 길을 왔는데 제발 저를 도와주세요. 하지만 스님들과 공사 책임자들은 그녀를 달래며 말했습니다. 아직 공사가 끝나지 않았소. 탑이 완성되어 불국사의 전경이 연못에 비치면 그때까지 기다려주시오. 그때면 탑장 아사달도 모든 결실을 맺고 오랜 인연을 맺은 당신을 곁에 둘 수 있을 것이오. 이 말에 아사녀는 울며 겨자 먹기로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미 고단한 여정으로 지칠 대로 지쳤지만 그래도 아사달이 헛되이 공사를 방해받지 않도록 내가 참아야 한다는 마음으로 스스로를 다스렸습니다.
불국사 경내에는 영지라 불리는 연못이 있었습니다. 그림자가 비치는 못이라는 뜻으로 사찰과 탑이 완성되면 그 모습이 고스란히 물에 비칠 것이라 믿었습니다. 스님들은 아사녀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공사가 끝나 석가탑이 완성되면 곧 연못의 탑의 그림자가 비칠 것이요. 그 순간이 오면 탑장 아사달은 당신을 찾아올 것이니 조금만 인내해 주십시오.
아사녀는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무거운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탑 공사는 끝나지 않았고 영지못에는 탑의 그림자가 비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비바람이 몰아치고 때로는 눈보라가 쏟아지는 계절이 바뀌어도 아사녀는 오두막 같은 초라한 숙소에 머물며 하루에도 몇 번씩 영지못을 찾아갔습니다. 아사달, 언제쯤 당신 얼굴을 볼 수 있을까요? 나의 사랑, 나의 남편, 제발 이 기다림을 끝내주세요. 아사녀는 그 긴 시간 동안 속이 타들어갔습니다. 그녀는 신라 사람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민감해졌고 때로는 아직도 공사가 절반밖에 안 끝났다는 소리를 들으면 절망의 눈물이 번졌습니다.
한편 불국사 바깥에서 누군가 소문을 흘렸습니다. 아사달은 이미 오래전에 신라의 다른 여자와 혼인했다더라. 혹은 그대가 찾아오는 것 자체를 원치 않는다더라. 하고 근거 없는 말이 떠돌았지요. 아사녀는 그 말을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만남은 요원했고 갈수록 심신이 지쳐갔습니다. 그 사이에도 석가탑 공사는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아사달은 탑 건축에 혼신을 다하고 있었지만 중간에 한두 번 아사녀가 이 땅에 온다 했다는 전언을 어렴풋이 들었습니다. 마음이 흔들렸지만 공사 감독관들과 스님들은 아직 탑을 완성하지 않은 석공이 세속인을 만나면 잡념이 생긴다며 아사달을 철저히 통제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자꾸만 미루며 굳이 만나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어느덧 석가탑이 드디어 그 웅장한 자태를 드러내게 되었습니다. 다듬어진 돌들이 차곡차곡 쌓이며 균형 잡힌 탑신이 완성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은 열광하며 이제 곧 연못에 탑이 아름답게 비칠 것이라 말했습니다. 아사녀는 속으로 이제 진짜 때가 되었구나 하고 마지막 희망을 붙들었습니다. 그런데 불가사의하게도 완성된 탑이 주변 모든 이에게 놀라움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영지못에는 탑의 그림자가 비치지 않았습니다.
낮에도 해질녘에도 밤에도 달빛 아래에도 신기하게도 탑의 뚜렷한 그림자가 연못에 드리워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이 현상을 보고 신령스러운 탑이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경이로워했지만 아사녀에게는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언제든지 비치기만 하면 아사달을 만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어째서요? 왜? 아사녀는 영지못가에서 주저앉아 오열했습니다. 인고의 시간을 감내해왔건만 마지막 희망이 산산조각 나는 기분이었습니다. 아사녀는 정신이 혼미해졌습니다. 믿고 있던 약속은 깨어졌고 시간을 거스르며 기다린 인내도 헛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무심한 세상, 돌보아 주지 않는 인연, 그리고 아무 말 없이 탑완성에만 몰두했을 아사달에 대한 서글픈 원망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결국 어느 흐린 날 새벽녘 아사녀는 영지못가에 다시 나타났습니다. 고요한 물결이 흔들릴 뿐 그곳의 탑의 그림자는커녕 달빛조차 제대로 비치지 않았습니다. 아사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사달, 미안해요. 나 그대를 보고 싶었을 뿐인데 이 모든 게 너무도 가혹하네요. 그리고 그녀는 연못 속으로 스스로 몸을 던졌습니다. 차가운 물결이 그녀를 휩싸고 그토록 애타게 갈망하던 탑의 모습은 물속에서 아른거리며 일그러져만 보였습니다.
한편 석가탑 공사가 드디어 완전히 끝난 순간 아사달은 쉴 틈을 얻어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아사녀가 이곳에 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녀는 지금 어디에 있어? 주변에서 더는 말릴 수 없게 되자 사람들은 그의 귀에 아사녀가 연못에서 기다리다가 결국 자취를 감췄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아사달은 충격에 휩싸여 미친 듯이 영지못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이미 아사녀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겨우 남아있던 것은 그녀가 입었던 저고리 자락 하나와 물가에 떨어져 있던 그녀의 작은 노리개뿐이었습니다. 눈물을 쏟아내며 아사달은 절규했습니다. 아사녀, 나의 사랑, 나는 오직 탑 완성을 통해 그대와 다시 만나겠다는 다짐뿐이었는데 어찌 이런 비극이 이후 며칠을 정신없이 헤맨 아사달은 음식을 입에도 대지 않고 제정신으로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스님들이 이제 탑이 완성되었으니 마음을 거두라고 말려도 아사달에게는 오직 아사녀를 잃었다는 사실만이 남았을 뿐이었습니다. 결국 어느 깊은 밤 비틀거리며 영지 못가로 걸어나간 아사달은 물 위에 비치는 흐릿한 석가탑의 윤곽을 바라보았습니다. 마치 그곳에 아사녀가 서 있는 것 같아 그를 부르는 목소리가 환청처럼 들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 힘을 다해 연못 속으로 뛰어들어 사랑하는 아내를 찾아갔습니다.
이후 사람들은 이 슬픈 이야기를 전하며 석가탑을 다른 이름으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무영탑, 그림자가 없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연못에 또렷한 탑의 그림자가 드리워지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인지 확실치 않지만 전설 속에서는 아사녀가 그림자만을 붙잡으려다 결국 목숨을 잃었고 아사달도 그 뒤를 따랐다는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사람들은 이 비극을 기리며 탑이 아무리 뛰어난 예술적 완성도를 보여주어도 사랑하는 이와 함께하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고 아쉬워했습니다. 동시에 아사달이 피땀 흘려 만든 석가탑은 훗날 세인들에게 불후의 명작으로 꼽히면서도 그 이면에 담긴 사랑의 비극으로 더욱 깊은 울림을 주... 아사달과 아사녀의 이야기는 세월이 흐를수록 점차 미화되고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오늘날까지 불국사를 찾는 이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웅장한 다보탑과 석가탑 앞에 서면 누구나 그 석공의 혼이 살아있는 것만 같습니다. 어떤 이는 아사달의 장인 정신이 석가탑을 완성시켰지만 정작 그의 삶은 아사녀와 함께 사라졌다고 탄식합니다. 또 다른 이는 두 사람의 사랑이 탑에 스며들어 탑이 지닌 미묘한 아름다움이 완성되었다고 말합니다. 사랑과 예술, 헌신과 비극이 한데 어우러진 이 이야기는 마치 돌 속에 영혼이 깃드는 순간을 보여주듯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줍니다. 그리고 영지 연못가에 서면 혹자는 아직도 달빛 아래 물결에 스치는 탑의 그림자를 어렴풋이 볼 수 있다고도 합니다. 그때마다 바람이 살짝 불면 마치 아사녀가 부르는 목소리, 그리고 아사달이 흐느끼는 소리.
맺은 말, 아사달과 아사녀의 전설은 인간의 예술혼과 사랑이 얼마나 숭고하면서도 덧없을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완벽한 석탑을 세웠으나 사랑하는 이를 잃은 아사달의 운명은 처연하고 모든 것을 믿고 기다리다 결국 허망하게 생을 마감한 아사녀의 선택은 애절합니다. 수많은 관광객과 참배객이 불국사를 찾아오면서 다보탑, 석가탑을 감탄스럽게 바라보지만 그 돌들 사이에는 결코 잊을 수 없는 인간의 눈물이 서려 있다는 사실을 되새기게 됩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시간을 초월해 여전히 살아 숨쉬며 탑과 연못 그리고 불국사 곳곳에 깃든 슬픈 기운으로 우리에게 말을 겁니다. 무엇이 진정으로 가치 있는가? 사랑이란 무엇이며 헌신은 어디까지 가능한 것인가 하고 말이죠. 아사달과 아사녀는 비록 물속에서 생을 마감했지만 그들의 사랑과 혼은 석가탑에 영원히 깃들어 있어 이 땅을 찾는 사람들의 가슴속에 늘 잊지 못할 전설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무영탑이라는 이름은 사랑과 예술의 아름다움이 그림자를 넘어서 영원토록 빛난다는 상징처럼 끝없는 여운을 전해주고 있습니다.